안녕하십니까, 바둑도사입니다. 오늘은 이 돌을 대체 어떻게 살리지 싶은 사활을 준비했는데요. 흑이 단순히 B7으로 나가는 것은 바로 막혀서 한 집이 겨우 나서 쉽게 잡히는 모양입니다. 그러면 흑은 아래에서 수를 내야 하는데 바로 보이는 수는 D7으로 단수 치는 수입니다. 단수 치고 백이 있고 흑이 잡으러 가도 백이 수가 빨라 별수가 나지 않습니다. 흑이 단수 대신 C1으로 갖다 붙이는 수도 백이 그냥 우측 한 점을 잡아버리면 아무 수도 나지 않습니다. 대체 흑에게는 무슨 수가 있길래 이 돌을 살린다는 걸까요? 정답은 D1을 먼저 단수치고요. 백이 연결할 때 그 다음 수 F2가 중요합니다. 백이 막으면 그냥 보태준 거 아니냐 생각하실 건데요. 흑 E1으로 연결하고 그 다음 변화를 잘 봐두세요. 분명 백이 흑 4점을 잡았는데 끊어지는 약점이 생겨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후절수의 묘수입니다. 꼭 이 수순을 기억하시고 실전에서 써먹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